안녕하세요. 잘 되죠, 이거?
뭐가 잘 돼?
이거. 잘 만들었잖아요.
몇 번, 잘 씻은, 잘, 몇 번 씻었어.
예?
두 번.
응, 이렇게 쓰면 되지, 뭐. 얼마나 잘 만들었어. 오늘은 김장 배추 고랑 만듭니다.
석환이가 딸이 있어?
그래요, 그 형이
어?
넷인가 그럴 텐데?
뭐가 네 시?
애들인가 석한 형.
응?
딸이 서른네 살이라고?
아니, 애들이 넷인가 셋인가 그래.
뭐 이렇게 많이 났어?
이거 보고
석한 형.
석환이나 몰라? 몰라. 아우, 이거
뭘,
석영, 성경, 윤성기 씨.
어.
그 형.
어.
그 형.
그래. 애들 많아.
응.
많아?
어.
이름을 바꿨잖아. 개명했잖아.
아이씨, 그러니 모르지.
성기에서.
아이, 성기가 더 좋은데. 사람 외우기 쉽고.
성기. 성기가 많아.
그니까.
빨간 성기, 노란 성기.
파란 성기도 있어?
홍성기 있잖아, 홍. 빨간 성기.
아, 좀 쉬었다 뿌리자.
이거 배터리로 한 거네.
이거 배터리라는 거야. 충전해가지고. 여기 보면은, 이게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있어.
어허. 물 들어가도 안 되잖아.
아이, 망가지면 또 하나 사면 되지까지 거.
좋아, 좋아. 고추가 작년보다 덜 된 것 같아.
뭔 고추?
이 고추가.
덜 됐지. 내가 봐도 덜 됐지.
그쵸?
작년에 따준 거 하고 그래서. 내가 아직도 못 나갔나? 아까 귀뚜라미 잡아갖고 또 나갔구나. 여기 귀뚜라미가 있나 봐.
아, 많아요, 요새.
응.
날이 선선해지니까.
여기를 막아야겠어. 고라니가 들어와갖고 다 뜯어먹어.
이거 배추 심으신다고?
어, 배추 물 주려고.
어, 이 고구마. 아유, 야. 홀랑 잘라 먹었네. 이 싸가지 없는 이 고라니 새끼들 요거, 아유. 한 고랑 심은 거 이렇게 잘라 먹었네, 이거.
그거나 쫓아다니면서 죽어.
어, 이거 기계 좋네. 아, 더, 더 쳐요, 형.
시켜, 이 새끼야.
이거 냄새 맡아도 되는 약이야?
죽어. 냄새만.
야, 나도 씨, 그냥 해놨는데 뭐, 그래.
껴준대요.
에?
구월 달에 껴준대.
구월달에? 내가 가자 그랬다고 얘기했잖아.
어, 이거 분무기 좋네.
이거 뭐 보조 해주더라고.
이게 한 이십만 원 하겠다. 중국 건데?
이거 십, 십만 원 준 거 같은데, 보조 받아서?
받아서?
응.
편하죠?
편하지.
작년보다 고추가 안 됐어.
안 됐어.
작년엔 잘 됐었는데.
당연해. 반도 못하고.
아, 우리 고구마 밭 보고 가야 되겠다.
잘 됐어.
잘 됐어요? 올해는, 올해는 먹을 수 있겠지? <laughs>
아, 근데 콩을, 순을 줬는데 너무 키가 컸던데.
지금 잘라요.
좀 늦었지.
콩도 잘 됐죠?
응. 근데 키 너무 컸어.
형, 여기서 이렇게 줄만 이렇게 띄워놔도 고라니 안 들어오겠다?
응?
줄만 띄워놔도?
에이, 그거, 그거 가지고.
망치면.
이제 고라니 안 와요.
왜?
이제 안 와? 왜?
요 고라니가 요 밭에 있었어. 근데 풀을 다 뱄잖아.
어.
지금 콩 멀, 멀쩡하잖아.
멀쩡해. 걸로 가.
그 고라니가 갔다고.
그거, 치, 치나 많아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는.
안 나가. 그래서 이거 갖고 왔는데? 치려고?
빨리 구렁이나 만들어.
알았어.
야, 이거 벌레 다 먹었어.
줄은 왜 띄운 거야?
아, 똑바로 하려고 그래.
야씨, 저것처럼 뱀처럼 꾸불꾸불 하면 안 되니까 줄 띄우는 거지.
막 이렇게 휘어지니까
쉬었는데. <laughs>
쉬었어? 어, 요, 요 쉰 대로 이렇게 씌우면 돼.
그러니까 왜 했냐고.
이렇게 쉬지 않고. 야, 너 가.
삽 없어요, 삽, 삽으로 해야지.
너 가.
도와주지도 않으면서 말만 많아.
너 가. 너도 종택이 닮아가?
아유, 나는 엄청 잘해요.
종택이보다 나?
종택이는 또 뭐 어떻게 했길래 또 그래.
뭐가 잘못됐느니, 뭐가 어쩌느니.
이걸 또 줄을 맞춰야지.
에이, 무슨 줄을 뭐 두 꼬락 만드는데 뭐.
그만 퍼가.
아니, 더, 더 가요.
뭘 더 가, 이거 조그맣게 하려고 하는데. 천천히 해. 아홉 시야.
짜장면 먹으러 가야지.
아홉 시야?
아니, 이제 밥 먹어, 이제 밥 먹었는데 뭐.
근데 뭐 짜장면 먹으러 가야지. 배는 볼록,
저 참, 저, 저, 이 대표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 좀 이따가.
어.
배는 볼록 나와갖고 짜장면이 들어가겠냐고.
저녁에 쏘자. 가셔요.
응.
커봐.
그냥 끌고 오는 게 편하다니까.
거봐.
에이.
<laughs> 잔소리.
어, 저 형수가 얼마나 당했을 거야. 내가 딱 보면 알아. 아유. 그쵸? <laughs>
싫어, 이 새끼야.
형 하는 걸 내가 지금 똑같이 해주는 거야.
똑바로 묻어라. 땡겨라.
됐어요?
밟아가면서 묻어라.
이게 맞냐? 이렇게 와가면 이게 맞는.
잘 됐다.
거기도 쉬어 가면 되지. 해 때문에 그러면은 저기 이렇게 매면은 번쩍번쩍번쩍 되는 거 있어.
음.
은박지로 된 거 그거 갖다 매지. 참새가 엄청 많이 들어오더라고, 고추밭에도.
그 귀뚜라미가 있더라고. 아침에 보니까 귀뚜라미 잡더라고.
참새가.
어. 그 비둘기 들어왔잖아.
비둘기는 망가뜨릴 텐데, 그치?
비둘기 들어왔어.
더 박으려고?
있는 거 뭐야 또. 남기면
많아요. 이것도 고라니가 다 뜯어먹어서 고구마도.
좋네. 우리 건 잘 됐다며요.
그건 잘 됐어. 갔다 와, 너. 좀 쉬어, 이거.
잘 됐는데 모르가.
이게 그래도 가 찍고 와.
잘 됐다면서 뭘 찍고 오라.